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as never long as you're dreaming Make them take that Make them take it all back, it all back. Don't tell me you believe that. I believe that Are you just gonna take that Or will you fucking fight back? 김세연입니다. 어, 오늘은 기존에 진행했던 차량 리뷰라기보다는 특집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께서 제대로 된 주행 성능을 좀 맛보게 해주고 싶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차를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람보르기니 우라칸을 제가 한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대리만족을 위한 시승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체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슈퍼카 리뷰는 기획상 당분간은 염두에 두고 있진 않았었거든요. 태연님께서 음. 슈퍼카들의 운동성능을 느껴보시는 것도 아무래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잽싸게 수락했습니다. 아, 저도 갑자기 소식을 듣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여기 와서 차를 보고 두번 놀랐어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렇게 가까이서 람보르기니를 보는 게 처음이어서 지금 너무나도 떨리는데 일단 기본적인 설명부터 해볼까요 그러면 일단 람보르기니 우라칸 이 우라칸이라는 이름부터 살펴보면 이 뜻이 강한 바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람보르기니의 대표 차종이었죠 가야르도의 후속작으로 우라칸이 나왔었는데. 이 람보르기니 우라칸 에보라는 이름은 2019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생겨난 이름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이전에 있었던 고성능 모델인 우라칸 퍼포먼트의 동일한 스펙이죠 640마력이고요 제로백은 2.9초에 달한다고 합니다 전 사실 이 정도의 스펙인 차량을 처음 봐서 입에도 잘 붙지도 않는데 이거 제가 몰아도 되는 거겠죠? 한번 뭐... 저도 불안하긴 한데요. 네. <laughs> 네, 상황 보고 일단 네, 진행해 보도록 하시죠. 좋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먼저 그러면 살펴볼게요. 일단 저는 이 차량을 처음 딱 봤을 때첫 인상을 말씀드리면 이 딱바닥에 딱, 딱 붙어 있는 낮은 차체에서부터 너무나도 큰 포스가 느껴지는 차량인데요. 뭐 사실 지금 뭐 촬영 때문에 이렇게. 옆에 주차된 차가 없는 것도 있지만 이 차가 이렇게 주차되어 있으면 옆에 주차를 함부로 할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포스를 풍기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군데군데 구멍이 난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아무래도 공기를 흡입을 해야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군데군데 아래쪽에도 구멍이 나 있고요 이 람보르기니라는 브랜드 자체가. 엄청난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 있는 것도 이 차량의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공기 역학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이 금빛의 람보르기니 엠블럼은 정말 굉장하네요. 이 럭셔리함은. 자, 이어서 측면부도 보여드릴게요. 아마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육각형이라는 테마가 제대로 통일감 있게 느껴지는 측면부입니다. 휠 부분에도 보시면 육각형의 패턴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 이 육각형의 패턴이 모여서 또 하나의 휠을 형성하고 있죠. 옆에 보시면 윈도우도 마찬가지 그리고 제가 보기엔 여기 사이드 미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전부 다 육각형으로 통일감 있는 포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245, 30, ZR20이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포츠 이기 때문에 ZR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말씀 드린 것처럼 공기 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휠 부분도 정말 시원하게 다 트여 있어요. 모든 부분이 공기 순환을 위해서 굉장히 신경이 써져 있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산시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 자 그리고 후면부입니다. 전면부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후면부를 이렇게 자세히 보는 게 처음이에요. 그리고 여기 V10이라고 적혀 있죠? 십기통. 전 진짜 십기통의 차를 처음 봐요. 처음 봐서 그냥 이렇게 겉으로만 봐도 너무 포스가 느껴집니다. 얼마나 주행 면에서 퍼포먼스를 선보이게 될지 기대가 되고요. 남보름이. 레터링이죠? 여기 주차장에 차가 진짜 많은데 이 차밖에 안 보이는 그런 압도적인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 내부에 문을 열자마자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정말 내부에서 풍기는 포스도 엄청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람보르기니의 아이덴티티라고 할수 있는 육각형의 그 테마가 이 안에도 정말 확실하게 적용이 돼 있어요. 뭐 모든 송풍구와 손잡이와 스피커와 핸들에도 육각형의 모양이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제가 태어났을 처음 보는 버튼 모양들이 막 보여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약간 게임에서 나올 법한 인터페이스가 눈앞에서 펼쳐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일단 너무너무 신기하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차체가 워낙 낮으니까 거의... 바닥에 앉아있는 느낌이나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낮지만 그래도 최대치로 뒤에 리클라인닝 했을 때이 정도는 기댈 수가 있어요 앉았을 때 착좌감도 훨씬 더 딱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이 시트 자체가 주는 착좌감이 엄청 딱딱하진 않아요 근데 주행을 하면 약간 딱딱한 바닥을 달리는 느낌은 나겠죠? 워낙 가까우니까 네 보시면 지금 빨간색 시트가 적용이 돼 있는데 나머지 블랙과 레드의 조화가 정말 멋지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블랙 가죽에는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빨간 가죽에는 블랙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엔진 스타트 버튼에도 위에 이렇게 캡 같은 게 빨갛게 돼 있는데 이런 게 약간 그런 어벤져스 같아요. 로봇으로 변신할 때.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도 살펴보면 디컷 핸들인데 중간중간 하이그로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가운데에는 너무나도 위험이 있게 람보르기니 엠블럼이 새겨져 있죠. 이 클렉슨 자체도 육각형으로 만들어져 있고, 특이한 점은 저는 이런 유의 차를 처음 타보는데, 이 스티어링 휠 안에 웬만한 램프 관련한 버튼이나 그런 차량의 기본적인 조작이라고 할까요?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것들도 다 여기에서 와이퍼도 작동을 하게끔 버튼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티어링 휠만 쥐고 주행을 한다고 해도 전반적인 작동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양옆으로 엄청 크게 헤드시프트가 달려 있죠. 지금 뭐이 송풍구도 마찬가지지만 송풍구와 옆에 이쪽 공간 디자인도 굉장히 럭셔리하게. 보여요, 빛나고 있는데 여기 이 장식이 하이그로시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훨씬 더 반짝반짝 고급스럽게 빛나거든요. 너무 너무 화려하고 예뻐서 이 장식 자체가 되게 시선을 사로잡는데 저 멋진 람보르기니 레터링과 함께 자리를 하고 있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창문을 올리고 내리는 버튼, 차체 자체를 높이고 내리는 버튼이 이쪽에 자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쪽 나머지 기능들은 모두 디스플레이 안에 터치식으로 조작이 가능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디자인을 이 정도 살펴봤으면 여러분이 아마 궁금해하실 배기음을 들려드리는 순서가 될것 같은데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깜짝이야. 오, 엄청 깜짝 놀랐어요. 저 이런 소리 처음 들어봐요. 대박이다. 한번 밟아볼게요. 살짝만 밟아볼게요. 오, 살짝만 밟았는데도 소리가. 오, 살짝 더 밟았더니 너무, 너무 큰 소리가 나서 무서운데. 자, 이제 스포츠 모드. 오, 모드만 옮겨왔는데도 소리가 너무 으르렁거리는데요. 약간 무서운데. 살짝 밟았을 때, 어, <laughs> 무서워. 네. 살짝 더터는 소리가 났죠? 자, 다음은 코르사 모드예요. 아, 얜또 얼마나. 오, 오 이렇게. 계기판 빨개졌어요. 진짜 무서워. <laughs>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무서워서. 구독, 좋아요. 원래는. 제가 이걸 주행하려는 꿈을 안고 진짜 며칠 전부터 설렜었는데 막상 와서 해보니까 진짜 뭐 시동 걸리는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너무 뛰어가지고 <laughs> 제가 안전하신 분께 부탁을 드려서 한번 주행을 다녀오려고 해요 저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주행을 한번 다녀올게요 근데 생각보다 안 딱딱한데요? 저는 엄청 딱딱할 줄 알았어요 이거보다 더 그렇죠 이건 기본 모드라서아 네, 그래서 안 딱딱하구나 수도 있죠 애초에 차체 자체가 워낙 낮으니까 네. 앞에 보이는 시야도 네. 막 넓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조심해서 몰아야겠다 낮아서 속도감이 좀 달라요 느껴지는 아. 속도감이 되게 천천히 가고 있는데도 빠르게 가고 있다고 음. 느껴지니까 아직 람보르기니가 자연흡기 방식을 뭐 고수한다 어 맞아요 이런 말을 받는데 저는 막 그런 걸다 체감해서 구별하진 못하거든요 어떤 차이예요? 요새 터보차드로나 슈퍼차는 차들은 터보렉이라는게 존재하는데 그게 뭐냐면 액셀레이터에 발을 댔을 때 음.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 게 아니라 한템고 쉬었다가 나가요 차가 네. 근데 이차 같은 경우는 헉! 네. <laughs> 어

제가 그동안 고속도로에서 옆에 지나가는 것만 봤던 이런 차를 제가 안에서 직접 직접 사 보니까 이런 느낌이구나 느낌이 아예 달라요 지금 너무, 네. 그렇게 빨리 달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아까 그렇죠. 그렇게 빨리 달리진 않았어요 그렇죠 네. 근데 무슨 롤러코스터 타는 근데 줄 알았어 순간적으로 튀어나간 건데 한번더도와드까요네 괜찮겠죠? 자, 갑니다. 네. 갑니다 <laughs> 아, 아 방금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 네, 가변 배기까지 열어서 한 번. 아, 가변 배기를 열면 뭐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소음을 억제시키려고 이제 배기를 닫았다가 아, 네. 이제 열리면서 이제 소음을 그냥 다 있는 그대로. 줄 알고. 와. 아 근데 이게 속력이 빨리 오르는 만큼 브레이크도 빨리 걸리나 봐요. 엄청 세게. 아마 앞에 브레이크가 8피 거예요. 8필 어. 어 근데 재미는 있어요. 제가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또. 와 신기한 게 되게. 밟은 것 같은 소리 나는데 60km예요. 어 맞아요. 신기하다. 일반 차랑 비교하시면 좀 많이 다르죠? 음. 네. 이렇게 몸이 하게 파도 빠르게 가속이 돼서 몸이 탁 튕겨 나가는 느낌을 느낄 일이 없는데 조금만 어, 느껴요? 어 처음으로. 조금만 받아볼게요? 네, 차 없을 때. 네, 앞에 없습니다. 너 못하겠다. 세연님 우라칸 어땠어요? <laughs> 어 엄청 무섭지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laughs> 안색이 달라진 것 같은데? <laughs> 좀 창백한가요? <laughs> 총평을 하자면 제가 만약에 정말 부자가 된다면 이런 차를 사서. 한 60km로 예쁘게만 타지 않을까 그렇게 탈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그 정도로 달려도 배기음은 진짜 무슨 100 몇십km 달리는 것처럼 나거든요. 정말 내가 다른 세상을 즐기다 오는 것 같은 느낌? 허리가 조금 아픈 것 같기도 해요. 이런 차를 또 타볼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너무 감사하고 혹시 가능하다면 다음번엔 제가 고속 주행을 해보는 것도 기회되면 재밌... 네. 네 기획 컨텐츠로 서킷을 한번 가시. 죠 Você <laughs> cara. <laughs>